보경사 뒷산의 중턱에 서 있는 묘탑으로 원진국사의 사리를 모셔두고 있다. 원진국사 신숭형은 고려 중기의 승려로 51세에 입적하자 고종이 그를 국사로 추증하고 원진이라는 시호를 내렸다. 기단부의 아래, 중간, 윗받침돌 가운데 3단으로 이루어진 팔각 아래 받침돌은 맨윗단에 연꽃 조각이 둘러져 있다. 중간 받침돌은 팔각의 모서리마다 기둥 모양의 조각을 새겨두었다. 윗받침돌에는 솟은 연꽃 무늬를 새겼는데 꽃잎의 끝이 뾰족하고 중앙의 세로선이 볼록하게 돌출되어 당시로서는 드문 모습이다. 탑신은 몸돌이 매우 높아 마치 돌기둥처럼 보이며 앞면과 뒷면에 자물쇠 모양을 새겨놓았다.
지붕돌은 낙수면의 경사가 느리고 모서리에서 뻗어나가는 곡선의 끝마다 꽃장식이 조그맣게 솟아있다. 처마의 곡선은 양쪽 끝에서 가볍게 들려있고 추녀는 두터워 보인다. 지붕돌 위에 머리 장식으로는 활짝 핀 연꽃받침 위에 복발을 올리고 연꽃 조각이 새겨진 돌을 놓은 다음 보주를 얹어서 마무리하였는데 보존이 잘 되어 원래의 모습을 잘 알 수 있다. 전체적으로 팔각형을 기본으로 삼고 있으나 몸돌이 지나치게 길어 전체가 길쭉해 보이며 너비도 좁아 안정감이 적다. 각 부분의 조각에도 생략이 많아 단순한 감이 들고 밋밋하다. 보경사에 있는 고려 중기의 승려 원진국사의 탑비이다. 비는 거북받침돌 위로 비몸을 세운 간결한 모습으로 비몸 윗부분의 양끝을 접듯이 잘라놓았는데 이러한 모습은 당시에 유행하던 양식이다. 널따란 바닥돌과 하나의 돌로 이루어진 거북받침돌은 여의주를 물고 있는 용머리를 하고 있다. 등에는 육각형의 무늬마다 왕제를 질서정연하게 새겨놓았으며 등 중앙에는 연꽃을 둘러 새긴 네모난 받침대를 조각하여 비몸을 끼워두게 하였다. 비몸의 둘레에는 덩굴 무늬가 장식되어 있는데 이 역시 고려 중기의 특색이라 할 수 있다. 비문에는 원진국사의 생애와 행적이 기록되어 있으며 글은 당시의 문신이었던 이공로가 지었고 김효인이 글씨를 썼다. 비문에 의하면 비가 완성된 것은 고종 11년으로 원진이 입적한 지 3년 후의 일이다.